찬미 예수님, 2024년 11월 26일 연중제 34주간 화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절망을 가져오는 순간이 여러 부분 있겠지만 가장 힘든 부분은 병이 생겨서 수술하고 그것을 견딜 때입니다. 제가 경험한 것으로 예를 들면 손가락 끝이 예초기에 절단된 적이 있었어요. 요 손가락, 욕하는 거 아니에요. 요 손가락인데요. 그때 통증으로 온몸이 막 덜덜 떨리고 병원에 가서 수술하고 난 뒤에 밤새 마주해야 했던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온몸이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기침을 해도 여기가 아프고 방귀를 껴도 여기가 아팠습니다. 잠을 잘 수도 없었고 어쩌다 수술 부위가 부딪히기라도 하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안 아픈 곳이 없을 정도로 고통스러웠습니다. 시간이 가면 분명 좋아진다는 것을 알면서도 수술하고 회복할 때까지의 시간은 더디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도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시간이 컸고 고통을 잊기 위해서 친구와 통화를 하거나 핸드폰을 보거나 진통제를 먹고 잠자거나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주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어려움을 해결하려 할 때 주님께서 제 옆에 계셨음을 또 저와 함께 하셨음을 깨닫지 못하게 됩니다. 오늘 복음에서 주님께서는 세상 종말 때, 즉 우리가 고통 한가운데 있을 때 벌어질 일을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는 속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 또 때가 가까웠다 하고 말할 것이다. 그들 뒤를 따라가지 마라. 주님을 가장 빨리 빨리 만날 수 있는 순간은 기쁠 때가 아니라 고통 가운데 있을 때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고통 가운데 있을 때는 고통에 집중하느라 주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앙인인 우리들은 세상 사람들이 따라가는 길을 걷지 말고 주님을 찾는 길을 걷기를 바라봅니다. 주님의 때를 만났을 때 피하지 않고 마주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